무지무지 산만한 맵이거든요. 일단은 맵이 열려있긴 한데 비선형 구조도 아니고 일자 진행인데 거기에 비해서 또 이제 적들이 막 사방에 있어요. 그러니까 전투를 막 하다 보면 길을 잃어버리는 그런 맵이거든요. 그리고 이렇다 할 또 랜드마크가 없어서 어느 순간 여기가 어디지라는 생각이 좀 들기 좋은 맵이에요. 그래서 방향 감각을 잃지 않도록 좀 조심해야 되는 맵이고, 일단은 제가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이제 처음에 세 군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보면은. 근데 일단은 시작 장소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먼저 갈게요. 왜냐면 일단 비밀을 100% 채우는 게 목적이어서, 자, 어디를 좀 가려고 하면 자꾸 이렇게 적이 나타나서 이제 진로를 방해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기습도 많이 있고, 하여튼 좀 엄청 산만하고 집중력을 분산시키는 맵이에요. 그래서 이 맵을 그렇게 좀 좋아하진 않거든요. 물론 음악이나 좀 미학적인 요소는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저 위에 보면 메가 아머가 있어요. 근데 메가 아머를 처음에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이거는 좀 다른 유튜버의 공략을 참고를 했는데, 이해로 그렇게 멀리 있거나 platforming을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일단은 눈에 보이는 적들을 좀 먼저 제거를 할게요. 참고로 이 맵은 HMP 기준으로도 이제 400마리 이상의 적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마 Eviternity2에서 가장 많은 적이 등장하는 맵이 아닌가 싶은데, 지금까지 나왔던 맵들 중에서는 자, 일단 Nightmare Demon 정말 정신없단 말이야. 일단은 imp를 잡고요. 저 메가 아머를, 저 위에 또 포머가 있어서 먼저 잡을게요. 저기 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곳인데, 더 이상 이제 적이, 있네요, 여전히. 자, 좀 정리가 되면 이제 비밀을 먹으러 갈 건데, 이 철조망 뒤에 여기가 맞나? 저기 맞다. 이 뒤에 보면 밑에 바닥에 안 보이는 스위치가 있거든요. 저거를 누르면 이제 메가 아머가 내려와요. 그럼 아까 포머가 있던 엘리베이터를 탈게요. 다 죽인 줄 알았는데 생존자가 있었네요. 자, 그럼 올라가면은 이제 처음 시작 장소랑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플랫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이 있잖아요. 난 저걸 이용해서 메가 아머를 먹는 줄 알았거든, 처음에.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었고 그냥 저 숨겨진 스위치를 누르면 됐었어요. 자, 좀비맨이다 하더라도 좀 기분이 나쁜 것 같아. 뒤에서 저렇게 나타나서 때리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번째 비밀이 있는데, 이게 GZ 둠 같은 경우는 이제 안개를 옵션, 물론 이것도 옵션을 안 주면 그만이긴 한데, 안개가 있어서 저 멀리 있는 스위치가 잘 안 보여요. 저기를 막 이렇게 때리다 보면 이게 근데 너 안개가 자욱해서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모르겠어, 저 스위치가. 어쨌든 총으로 쏴서 때릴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지금 로스트 소울이 나타났잖아요. 로스트 소울이 나타났다는 얘기는 정상적으로 저 스위치가 눌렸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저 스위치를 누르면 비밀 문이 열리는데 거기서 이제 로스트 소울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요. 자, 근데 여기 소울 스피어가 있는데 먹자마자 이렇게 또 체인 gunner가 나와요. 플라즈마로 다 튀겨버리고, 그러니까 솔스피어를 먹어도 좀 체력이 깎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어딜 먼저 가느냐, 이게 좀 관건인 것 같은데, 원래대로라면 시작 장소에 이제 왼쪽으로 이제 가면 돼요. 그러니까 맵으로 치면은 이제 서쪽이 되겠죠. 서쪽으로 이제 좀 가면 되는데, 저 철망 뒤에도 이제 적이 있고요. 뭐 레버넌트라든지 뭐 또 카코데몬, 아라크노트론 요런 애들이 또 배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좀 정신 산만한 맵인데 일단은 저기 보이는 대로 좀 따라가 볼게요. 일단은 레버넌트가 보였기 때문에 먼저 잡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맵이 복잡하기도 하지만 의미가 없는 방이 또 많이 있거든요. 쟤는 이제 고기로 만들어서 이제 좀 아머 5개를 획득을 해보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일단 레버넌트를 좀 먼저 잡을게요. 한 마리 이제 더 있었고요. 자, 일단 레버넌트를, 저 뒤에 또 아라크노트론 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떨어지면은 좀 그 맵의 서쪽 구역으로 갈 수 있거든요. 아, 뒤에도 또 레버넌트가 있는 모양이야. 이거 봐, 엄청 산만하다니까. 막 사방에서 저기 몰려오고. 아, 저기 위에 보면 레버넌트가 2마리 있는 지역이 있어요. 저기는 이제 열쇠로 하나 얻을 수 있는 지역인데, 이 노란 열쇠를 얻을 수 있어요. 방금 왼쪽에 또 노란 문이 있었거든요. 일단은 그 진행상으로는 노란 키를 제일 먼저 얻어야 되긴 해요. 근데 여기 아라크노트론이 2마리 있어서 먼저 좀 잡을게요. 아, 아라크노트론 일단 잡았고, 좀 실수로 퍼포레이터를 한 방 쏴버렸네요. 일단은 저 포머들을 이제 고기로 만들어도 어차피 저 위에는 아머를 제가 또 먹을 수가 없어요. 눈에 보이는 적부터 좀 정리를 할게요. 근데 일단 제가 지금 가야 할 곳은 아까 그 레버넌트 2마리가 탑 위에 있던 그곳을 좀 먼저 가줘야 돼요. 근데 벌써 좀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일단 지도의 서쪽으로 좀 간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지금 방향 감각을 살짝 잃은 것 같은데, 아, 저기 노란 키를 얻는 건물이거든요. 근데 저 건물에 이제 임프라든지 뭐 헬라이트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많이 매복을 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는 게 맞을 거야. 저기 또 난간에도 임프들이 있네요. 어차피 뭐 가야 될 장소에서 저기는 이제 파란 문이 있는 장소일 거야. 맵이 좀 넓지는 않아요. 사실 넓진 않지만 너무 좀 꼬여 있어요. 하여튼 적이 좀 많이 등장하는 게 이제 문제인 것 같고, 자, 노란 문이 보이는 거 보니 여기가 맞는 것 같아. 그럼 저는 저 레버넌트 2마리가 있는 지역을 다시 찾았고요. 노란 키가 저 위에 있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위에 또 헬라이트들이 많이 있어요. 퍼포도 있고요. 일단 미리 좀 정리를 할게요. 자, 미리 좀, 저는 이제 길을 알아도 전투를 하면서 이제 같이 탐색을 하는 게 아니고 전투를 다 끝내놓고 탐색을 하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열쇠를 얻었어요. 열쇠를 얻어서 이제 다음 장소로 가다가 이제 죽이지 못했던 적이 갑자기 또 뒤에서 때려서 죽을 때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게 좀 너무 싫어서 미리 적들을 좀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탐색을 하는 걸 좋아하고요. 여기는 이제 좀 의미 없는 방인데, 여기도 이제 좀 어딘가로 연결된 장소일 거야. 근데 어쨌든 지금은 올 필요가 없는 곳이긴 해요. 자꾸 이제 저게 보여서 여기를 왔던 거고요. 자, 저장 한번 했어요. 자, 그럼 노란 키를 얻으러 좀 가볼게요. 이제 슬슬. 일단은 헬라이트 뭐 이런 애들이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미리 좀 잡을게요. 아, 저기도 또 저기 여전히 있네요. 왼쪽에도 또 imp들이 있어요. 대체 언제 가냐? 목적지. 아, 저기도 있네요. 자, 다 잡을게요. 자, 뭐 여전히 또 있어요. 사방에 있는. 여긴 또 어디야? 벌써 또 이제 헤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기 좀 많이 있죠. 여기도. 한 번씩 뒤를 이렇게 좀 봐줘야 돼. 양쪽에서 이제 적이 나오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적이 이제 워낙 많다 보니까 앞에만 보고 싸우면 뒤에서 또 이렇게 두들겨 맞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뭐 보급 존인 것 같고 딱히 뭘 얻는 곳은 아니네요. 그 다음에 그 포머가 있고요. 일단 여기로 가는 게 맞거든요. 저 위에 플라즈마 라이플이 보여요. 저기가 이제 노란 키를 얻으러 가는 곳이 맞아요. 자, 근데 또 방해꾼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좀 긁어서 한번 죽여봤고요. 일단 지금 제가 가는 곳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Revenant 두 마리 지금 확인했고, 아, 여전히 헬라이트가 또 있네요. 저건 이제 뭐 좀 이따, 아니야, 지금 죽일까 그냥? 자, 임프라도 좀 잡을게요. 쟤는 이제 좀 뒤에 잡도록 하고요. 여기는 이미 없는 방이었고, 아, 아직도 이제 저기 또 남아있네요. 저기는 이제 좀 이따 갈 장소기는 해요. 근데 미리 좀 정리를 할 거고요. 자, 총알이 아까워서 그냥 샷건으로 잡았어요. 카코데몬까지 죽이면 이제 갈게요. 그 다음 세 번째 비밀이 여기 있는데, 일단 히트 스캐너들 좀 보여서 잡을게요. 아, imp가 또 계속 나오네요. 아유, 저기 막 진짜 끊임없이 나. 어딘가 이제 짱 박혀있다 계속 나오거든요. 아, 이거 또 Nightmare Demon이 로켓을 엄청 또 잘 피해요. 자, 여기 이제 다음 비밀이 있어요. 여기 뒤에 숨겨진 스위치가 있어요. 얘를 누르고 가보면, 여기 이제 에너지 셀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플라즈마 라이플을 사용하면 좀 도움이 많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가볼게요. 자, 비밀을 얻었으면 아까 그 플라즈마 라이플이 보였던 장소로 갈게요. 이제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끊긴 길일 거야 아마. 여기는 아까 보급했던 방이고요.
길을 좀 살짝 잃은 것 같아요. 아, 여기다. 여기 이제 아이템을 통해서 어디로 가야 될지 이제 알려주거든요. 아까 분명히 헬라이트 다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좀 살아있는 애가 있네요. 두 마리나 있네요. 아, 다행히 좀 아까 그 로켓 런처로 다져놔서 뭐 좀 체력은 많이 깎여 있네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갈게요. 그러면 저기 이제 노란 키를 얻기 위한 스위치가 있는데 저길 가기 전에 아까 봤던 플라즈마 라이플을 먹으러 갈게요. 당연히 이것도 이제 함정이고, 일단은 좀 Revenant, 뭐 Pain Elemental, Chain Gunner 이런 애들이 사방에서 좀 정신없이 나오거든요. 심지어 적들이 이제 시간차를 두고 스폰을 하기 때문에 막 보면서 싸우고 피하고 이럴 틈이 없을 거야. 그래서 그냥 플라즈마 라이플로 그냥 무지성으로 막 갈기면 좀 쉽게 이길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를 열면은 드디어 이제 노란 키가 내려와요. 자, 노란 키를 먹고 이제 노란 문으로 갈 건데, 야, 키를 먹었는데 그냥 좀 보내주는 느낌이죠. 당연히 이제 그냥은 안 보내주고요. 여기 Astral Cacodemon 두 마리가 이렇게 나와요. 시간차를 두고 또 카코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 Pain Elemental도 저렇게 등장을 해요. Pain Elemental은 Perforator로 잡을게요. 아, 자, Revenant도 있고 막 저기 많이 나왔어요. 아까 그 노란 키가 있던 장소가 좀 텅 비어 있었잖아요. 아, 내가 저래서 로스트 소울을 싫어해. 막 엄청 멀리 또 가잖아요. 쟤를 좀 따라가다 보면 제가 길을 아마 잃어버릴 거예요. 일단은 Revenant 좀 빨리 죽어줬으면 좋겠고. 아, 로스트 소울 이제야 돌아왔네요. 아, 저 로스트 소울에 또 신경 뺏겨가, 쟤한테 또 신경 쓰느니라 로켓 런처를 미처 못 봤어요. 자, 어쨌든 체력이 좀 많이 깎여서 medikit을 먹고 올 거고요. 자, 여기 이제 파란 문이 있네요. 이거 확인했고, 자, 더 이상 medikit이 있는데 이것까지 먹고, 아까 이제 노란 키를 얻었고 노란 문을 열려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 근데 아마 이제 이게 끝이 아니고 저기 더 있을 거예요. 노란 문을 가기 전에 이 지역에서 스폰된 새로운 적들을 좀 죽일게요. 아, 여기는 이제 킬 100%를 노리지는 않을 건데 왔던 곳을 되돌아가야 되는 backtracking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런 애들한테 이제 불의의 일격을 받고 싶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노란 문으로 들어갈게요. 일단 뭐 더 이상 보급품 없고요. 저장 한번 했고, 자, 여기 노란 문을 들어가면 아마 이제 Astral Mancubus가 있고요. 그러면서 카코가 이제 또 나타나요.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을 거예요. 아까 제가 imp들을 미리 죽여놨잖아요. 이 복잡한 상황에서 또 Astral Cacodemon까지 나타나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또 imp는 사소한 적이긴 하지만 imp들하고도 같이 싸우면 좀 정신이 많이 분산될 거예요. 굉장히 좀 산만해지겠지. 그래서 미리 좀 죽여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듀크라든지 뭐 Nightmare Demon 등등등 다양한 적들이 나오거든요. 자, 일단 지금 아마 이게 그 파란 키를 얻으러 가는 여정일 거야. 다음 열쇠는 파란 키고요. 열면은 이제 듀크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또 오른쪽이 같이 열리거든요. 일단 플라즈마로 좀 도망을 치고요. 자, 로켓을 쏘는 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이 장소가 좀 안전 지역인 것 같거든요. 적들이 이제 몬스터 내분이 일어났고 여기서 이제 로켓으로 좀 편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Nightmare Demon이 좀 죽어서 이제 뭐 로켓을 쏘는데 방해가 되는 적은 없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적은 다 죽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지역은 깨끗해졌고, 그럼 저 스위치를 눌러서 저기를 지금 올라갈 수가 없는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하나 생성이 돼요. 자, 얘를 누르면 이제 파란 키를 먹으러 이제 갈 수가 있게 돼요. 아, 일단 바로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스위치를 일단 좀 한번 내려줘야 되는데, 얘를 저기 또 포머가 있었네요. 굉장히 좀 멀리서 때려주네요. 저도 이제 체인 건으로 저격을 해줄게요. 아, 네 번째 비밀이 이제 여기 있거든요. 여기 perforator를 좀 많이 쓰고 싶어서 일단 여기 그 좁은 난간을 따라가요. 여기서 좀 어이없게 떨어지기 싫어서 이제 저장 한번 했고요. 여기 에너지 셀하고 mega armor 있고요. 자, 일단 조심히 잘 갈게요. 그 다음에 얘를 누르면 저기 이제 Astral Arachnotron이 나오고 저쪽을 일단 먼저 정리를 해야 돼요. 저기 이제 포머하고 아치바일이 계속 나타나거든요. 아치바일 공격 한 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야. 저기 또 카코들이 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치바일을 죽이는 게 먼저 더 급선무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포머도 은근히 좀 공격력이 있는 애들이어서 저 정도의 수가 약간 좀 쌓여있으면 굉장히 좀 위협이 돼요. 그래서 먼저 좀 죽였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어딜 가야 되냔 말이야. 아, 파란 키를 얻으러 가려고 했었죠. 일단 아까 그 아치바일이 나왔던 곳으로 가야 되는데 원래 저기가 이제 닫혀 있었거든요, 처음에. 이제 여기를 가면 돼요. 그럼 저기가 이제 엘리베이터고요. 그러면 이제 못 봤던 적들이 나타나요. 여기가 이제 맞는 길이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여기 방심하면 뒤에서 막 또 엄청, 아, 이렇게 좁은 곳에서 Nightmare Demon이, 그러니까 이거는 미리 좀 매복을 좀 모르는 상태로 여기를 오게 되면 좀 죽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뭐 Nightmare Demon, 뭐 샷건이나 이런 걸로 싸울 수 있는 애들이 아니어서. 그 다음에 여기를 제가 좀 안 와본 것 같은데, 파란 키를 얻을 수 있고요. 그냥 파란 키를 얻으면 Astral Arachnotron이 나타나는데 지금 뭐 Revenant 소리도 들리고 적들도 저기 좀 많이 있어서 좀 죽여 놓을게요. 파란 키를 먹기 전에 포위 당해서 죽고 싶지 않거든요. 일단은, 아, 저기 또 이제 Revenant가 신경이 쓰이는데 일단 뛰어내릴게요. 자, perforator가 있으면 좀 쉽게 갈 수 있겠지만 지금 perforator가 없어서 이제 플라즈마 라이플로 이제 싸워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내분이 난 것 같긴 해요. 나는 Arachnotron이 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걔였네요. 듀크였네요. 아, 지금 너무 bullet을 제가 많이 썼나 보다. perforator가 있으면 저런 애들은 좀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medikit이라도 좀 먹고 갈게요. 그 다음에 좀비는 또 어디서 났는지. 듀크가 한 마리 더 있어요, 지금. 로켓을 쏘지 말고 샷건으로 잡을게요. 쟤도 이제 공격을 3단 콤보로 쓰는데 슈퍼 샷건을 때리면 이제 경직에 걸려서 3단 콤보를 끊을 수 있거든요. 물론 어디까지나 이제 확률이기 때문에 약간 좀 모험을 감수해야 되긴 해요. 근데 높은 확률로 이제 경직에 걸려서. 자, 그러면 이제 파란 키를 얻었으면 파란 문으로 가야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출구고 빨간 문이거든요. 여기도 일단 적이 있고요. 출구 지역을 좀 정리를 할게요. 어차피 여기는 좀 나중에 와야 되긴 해요. 이해로 적이 좀 많이 있네요. 일단 specter, imp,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적들이 아마 더 있을 거예요. 저기 일단 imp 한 마리 더 있고요. 자, 그러면 일단 출구로 가는 지역은 정리를 했고, 뭐 더, 아이고, 다른 보급품은 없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비밀을 좀 얻으러 가야 되는데, 아까 그 블루 키를 먹고 그 아스트랄 카코데몬이 나타났잖아요. 얘가 문을 열고 나타났거든요. 그 문을 다시 들어가면 비밀을 또 먹을 수 있어요. 일단 revenant 두 마리 있고. 근데 그 문을 가려면 거리상으로 굉장히 삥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삥 돌아가면서 제가 좀 길을 잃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적이 너무 여기저기 있어서 제가 방향 감각을 좀 잃을 것 같아요. 자, 맵을 보면서 잘 가면 될 것 같고. 여기 좀 미끄러운 지역에서 막 서로 막 춤을 추고 난리가 났네요. 일단 저기 좀 밀집돼 있어서 로켓 한번 쐈고요. 지금 perforator를 쓸 수 있게 bullet들이 조금씩 보충이 되고 있어요. 자, 일단 이쪽으로 가는 거 맞고요. 제가 파란 키를 먹고 비밀이 파란 키 바로 앞에 있었는데 멀어요. 거리상으로 좀 굉장히 멀리 돌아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마 여기 좀 종종 매복이 발생을 할 거예요. 다행히 제가 맵 밖에 있는 애들을 미리 죽여놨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의 이제 적은 없고, 여기 이제 뭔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매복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없던 적들이 막 이렇게 문을 열고 나타나고요. 앞뒤로 나타나거든요. 특히 이제 그 핑키 같은 애들은 쉽게 좀 뚫리지가 않는 애들이어서. 자, 그러면 이제 버서커를 먹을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가 아까 이제 아스트랄 카코데몬이 나왔던 구멍이 일단 보급을 좀 하고, 여기거든요. 여기 보면 숨겨진 스위치가 있어요. 건너편이 아까 파란 키를 먹었던 곳이고. 자, 이게 마지막 비밀인데 메가스피어예요. 자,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 하나 나오고요.
이제 어디로 가느냐? 빨간 키를 얻으러 가야 돼요. 근데 빨간 키는 또 이제 어디서 얻을 수 있냐? 저 블루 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언제 또 여기까지 와 있었대, 얘가. 자, 아까 블루 키가 어디 있는지 미리 봤단 말이야. 여기도 좀 그렇게 의미가 있는 지역은 아닌데 적이 있기 때문에 좀 죽여줄게요. 아마 여기는 제가 킬 100%를 못할 수도 있어요. 적이 너무 막 여기저기 짱 박혀 있어서. 여기가 이제 블루 문이고요. 여기 내려가면 또 여기도 이제 빡빡한 싸움이 좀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일단 창문에 있는 적들을 좀 제거를 하고요. 메가스피어 먹자마자 지금 또 막 막고 있단 말이야. 그 다음 창문이 또 추가로 더 있을 거예요. 저기 보면은 뭐 파란 얼음 같은 게 있잖아요. 얼음 벽이 있는데 저 벽들이 하나씩 열리면서 적들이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그 공간이 좀 좁잖아요. 좁은 데에 비해서 좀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는 적들이 많이 나와요. 약간 좀 빡빡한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좀 처음엔 도망칠게요. 자, 일단은 Nightmare Demon, 길막너지, 그 다음 듀크도 또 맷집이 좀 강해서 한 방에 잘 안 뚫리거든요. 여기 이제 막힌 길이고, 일단 이렇게 좀 빙글빙글 돌아다닐게요. 그럼 지들끼리 막 내분이 날 거고요. 벌써 지금 났고, 근데 이게 다 나타난 게 아니거든요. 일단 길 막는 애들은 좀 빨리 죽일게요. 뭐 죽이거나 어쨌든 이 Annihilator가 나왔죠. 저 Annihilator가 이런 좁은 공간에서 로켓을 쏘면 제가 진짜 순삭을 또 당할 수가 있거든요. 제일 귀찮은 또 두 마리가 요 Perforator 한 방으로 한 방에 두 마리가 다 잡혔어요. 굉장히 좀 럭키했던 것 같고. 자, 이렇게 좁은 데서 로켓을 쏘면 Revenant의 로켓이 이제 <clears throat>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지는 않아요. 주지는 않은데 은근히 저 발사체가 되게 커가지고 좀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안 피해질 때가 많거든요. 자, 그러면 몬스터 내분을 이용해서 생각보다 쉽게 잡았고요. 특히 Annihilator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은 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 그 다음에 한숨 돌리려고 했는데 이 앞을 레드 문을 열고 나가자마자 또 Archvile하고 막 hit scanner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아, 지금 hit scanner를 또 빨리 죽여야 되고, 하여튼 모두 다 빨리 죽여야 되는 적들이야. 굉장히 좀 산만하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도 플라즈마 라이플로 막 빨리 좀 죽일게요. 여기는 이제 열심히 잘 싸우려고 하면 오히려 더 망하는 것 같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레드 키도 얻었겠다. 레드 키가 이제 출구를 열어주는 열쇠였어요. 그 출구 지역으로 갈게요. 이거 봐, 뭐 길이 아까 레드 문을 못 보고 왔다면 어디로 가야 될지 굉장히 좀 헤맸을 거예요. 레드 문이 이제 어디 있는지 이미 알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길을 모르면 저렇게 적이 또 나타나서 여기로 가라라고 알려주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Nightmare Demon이라든지 Astral Cacodemon, Archvile이네요. 이런 애들 전부 다 굉장히 좀 움직임이 산만한 애들이잖아. 막 싸우면서 나도 마우스로 휙휙 돌리다 보면 아, 여기가 또 어디야, 내가 어디 가던 중이었지, 이렇게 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방을 좀 잘 보고 어디로 가야 될지를 좀 잘 머릿속으로 기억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스트랄 카코뎀을 지금 좀 미리 잡아놓으면 좋아요. 여기가 이제 출구 구역인데 당연히 이대로 맵이 끝나지 않아요. 여기도 이제 함정이 있고요. 출구 앞에서 Revenant 두 마리랑 Nightmare Demon Pinky 요런 애들이 좀 시간차를 두면서 나타나요. 그 다음에 저쪽에서는 Hellknight하고 Baron of Hell이 나타났고 양옆에서는 또 카코데몬이 저한테 또 이제 공격을 퍼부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멈춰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로켓을 쏘자니 아까 봤던 그 데몬들이 이제 방해가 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뒤로 또 얻어맞고 좌우로 얻어맞고, 그래서 좀 계속 움직이면서 싸워야 되는 곳이에요. 일단 어느 정도 정리가 됐기 때문에 자, 다 죽였고요. 이제 여기 얘를 누르면 출구거든요. 저기 지금 한 마리 남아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416마리나 됐네요. 자, 근데 이대로 맵을 종료를 할게요. 좀 짜증나는 맵이네요. 끝.